청춘 듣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반갑습니다. 구리 성인 나이트클럽 부장 한재식입니다. 자, 일명 쌍용꼬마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황금 같은 토요일, 불타는 금요일을 지나 황금 같은 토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지금 일단 PR 나왔는데요. 차량 PR. 여러분들, 이제 점점 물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2주 조금 넘었는데요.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신나게 한번 스트레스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덜 힘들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탁드리고 싶은 말, 부킹의 기본은 7개의 계명이 있습니다. 잘 보시고 화장실에서 어떤 매너를 지켜야지 부킹을 잘 되느냐, 그리고 내가 오늘 가서 어떻게 부킹하고 어떻게 놀아야지 생각하는 대로 계획대로 되는 건 없죠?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오늘 스트레스 풀고 옛날 생각대로 좋은 음악 듣고 재밌게 놀다 가야지 하다 보면 부킹도 되고, 또 슬리퍼가 아닌 구두와 예쁜 옷을 입고 마음껏 우리 그때 그 시절대로 한번 느껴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부킹도 되고 또 멋있게 또 하다 보면 멋있는 또 파트너가 생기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또 한번 멋지게 하얗게 불태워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일하시는다고 고생하셨고 또 많이 쉬었던 분들은 또 남은 연휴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존만이 쌍용꼬마 물러가겠습니다.
아, 좋았어. 당장 달려. 예.
여기요?
얼마나 지금 기분이 설레이시겠냐고요.
미금중학교 가는 방향이에요. 다산 신도시 들어갑니다.
하고 싶은 거는
아직 구리도 많이 안 알려져가지고 우리 연예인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아직 몰라.
하고 싶은 거 하고서. 이럴 땐 일탈이죠.
저희가 좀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동훈 씨가 신청해 주신 프리저의 Youth Gone Wild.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발표된 하드락 성향의
파이팅! 자, 우리 애들 다 즐겨 춤춘다. 우리 미래의 꿈꾸는 우리 인생 선배들로서 좋은 것만 가르쳐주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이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하드락 한번 갈까요? 윤도영! 차에 스피커도 좀 달고 북작북작 해야 되는데 우리 직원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우리 주임들 화이팅이고요. 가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야, 멋있다. 가자, 호박! 살아있네. 안녕하세요, 호박나이트입니다. 놀러오시고요.